어, 두산김 삼과 본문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십이 쪽이네요. 자기가 혼자 스스로 한다라는 말을 do it yourself라고 하고 머리 글자를 줄여서 디아이와이라고 합니다. 자, DIY 패션이죠. 일 번. 우리는 모두 패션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또는 가끔씩. 너는 아마도 많은 옷이 있지만 그러나 가끔씩 똑같죠. 너는 뭐라고 느낄 거냐면 입을 옷이 없다고 느낄 겁니다. 첫 번째 문장 별표가 되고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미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을 말하고 있습니다. 같은 용법을 찾으라고 하면 바로 앞에 명사가 있는지를 보고 명사의 네모를 쳐서 구분하시면 좋겠고, 삼 번 You think, 너는 생각하기에 Your clothes, 너의 옷이 오래되었거나 지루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What can you do? 너는 뭘 할 수 있을까요? 오 번 문장 Do it yourself 패션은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DIY 패션은 의미하기를 너의 패션 아이템을 직접 스스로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DIY 패션은 좋습니다. 여러 가지 면에서. 첫 번째는 뭐 할 필요가 없다? 많은 돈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새 옷에. 두 번째 장점은 너는 하나밖에 없는 독특한 패션 아이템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 DIY 패션은 좋습니다. 환경에. 왜냐하면 옛날 옷을 버리지 않기 때문이에요. Throw away는 멀리 던지다라는 뜻이 아니고 버리다라는 뜻이에요. 창의적으로 되면 그러면 너의 스타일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예가 있는데요. 자, 십사 번 문장은 명령문 다음에 and가 오면 뭐뭐이나 그러면의 뜻이므로 만약에 네가 뭐뭐 한다면 뭐뭐 할 수 있겠다라는 말이니 예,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십일 번 문장은 좀 특이하게 명령문이 두 개가 이어져 있는데 두 번째 문장을 명령문으로 그대로 처리를 하고 앞에 있는 문장을 뭐뭐 한다면 뭐뭐 하세요 등등으로 고쳐낼 수 있겠으니 and 다음에 있는 문장을 그대로 명령문으로 쓰지만 앞에 있는 문장은 you를 써가지고 명령문을 살짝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팔 번 문장에서 뭐뭐 할 필요 없다를 don't have to라고 써도 되고 don't need to라고 써도 되고 need가 조동사로 쓸 수도 있으니 need not 이라고 쓰셔도 됩니다. 육 번 문장에서 yourself가 조금 어려워서 설명을 따로 하겠습니다. self나 selves로 끝나는 말은 해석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자기 자신이란 뜻이고 두 번째는 직접 스스로라는 뜻입니다. 혹은 앞에 있는 명사를 강조하는 표현일 수도 있습니다. 자기 자신이라고 해석될 때는 목적어 자리에 와야 됩니다. 즉 동사 뒤나 목적어 뒤에, 아니다. 어디죠? 자리가? 전치사 뒤에 오면 이를테면 너 자신을 알아라, 동사 뒤죠. 또는 너 자신을 봐라, 예, 전치사 뒤죠. 이런 식으로 올 때 자기 자신이라고 해석을 해서 흔히 말하는 재귀용법이라고 쌤들이 부르고 이때 뜻이 있기 때문에 강조를 할 수 없습니다. 아니 아니 생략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번 직접 스스로라고 해석될 때는요, 목적어 자리에 오는 오지 않고 어, 목적어 자리에 오지 않고 다양한 자리에 올 수 있는데 이 자리가 너무나 많으니까 소개를 하지 마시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그냥 목적어 자리가 아닐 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목적어 자리가 아닐 때는 말 그대로 강조용법이라고 선생님들이 부르고 이것은 강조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생략을 해도 아무런 뜻의 차이가 안 생깁니다. 실은 뜻의 차이는 생기긴 하겠죠. 강조를 하는 말이 없어졌으니까. 그냥 문장 성분이 변화가 되진 않기 때문에 큰 뜻의 차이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여기 육 번에서는 여기가 주어고 여기가 동사고 여기가 목적어라면 여기는 목적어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해석을 어떻게 한다? 직접 스스로라고 강조하는 식으로 해석하시면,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직접 만들어 입을 수 있다는 얘기로 예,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that 접속사 that이 많이 나와 있는데 주어동사와 조동사 사이에는 that을 생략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 번 문장은 that을 생략을 실제로 했죠. 하지만 어, 육 번 문장은 또 that을 생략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that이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나와서 목적어 자리에, 즉 주어동사 다음에 주어동사가 새로울 때 that을 지금 접속사를 쓰고 있는데 연달아 세 번 중에 네, 한 번은 생략을 하고 나머지는 생략을 하지 않았지만 실은 뭐 다 생략을 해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를 보고요. 두 번째 페이지로 가서 Spray painted 티셔츠입니다. 말 그대로 스프레이를 티셔츠에 먹여서 어, 예쁜 색깔을 내는 것인데요. 십삼 번 스프레이 페인트는 디아이와이 패션에 좋습니다. 당신은 사용할 수 있어요? 스프레이 페인트를 거의 모든 것에, pants, bags, shoes 등등이죠. 음. 자, 하나밖에 없는 티셔츠를 만들어 봅시다. 이때 an을 쓰지 않고 a를 쓰는 이유는 one이라고 하는 부분은 이렇게 읽으니까 이것은 모음이 아니기 때문에 a를 쓰지 않고 an을 씁니다. a를 쓰는 경우는 모음의 소리가 나는 것이지 철자가 있는 게 아니니까 아에, 이, 오, 우라는 글자가 아니고 소리가 날 때 이 소리를 부드럽게 해주기 위해서 an을 쓰는 것이므로 이때 one은 아에, 이, 오 소리가 아니니까 one이라는 소리는 모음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서 a를 씁니다. 참고만 하시고, 십육 번 네가 필요한 것은 티셔츠와 펜과 종이와 가위와 도화지, 뭐 종이 또는 스프레이 페인트입니다. 첫 번째 단계는 draw shape on the paper and cut it out. 그래서 종이에다가 어떤 모양을 그리고 네, 그 다음에 잘라내면 되겠죠. 밑에다가 cut out it이라고 적어서 이렇게는 못 씁니다. 이건 이따 좀 알아, 알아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 put your t-shirts on the table. 티셔츠를 테이블 위에 놓고 어, cardboard를 티셔츠 둡니다. 네, 그러면 테이블에 이렇게 두고 도화지를 안 해둔다고? 도화지를 안 해두나? 여기, 여기다가 이게 들어가나요? 네. 그 다음에 place shape on the t-shirt. Place란 말은 놓다랑 같은 뜻이거든요. 네, place가 장소란 뜻인데 동사 자리에서는 어떤 장소에 놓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티셔츠를 좀, 좀만 더 크게 그려볼게요. 음, 티셔츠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잘라놓은 별표 모양을 여기다가 이렇게 두는 것이죠. 네. Spray around the shape. 여기다가 이제 스프레이를 뿅뿅 뿌립니다. After fifteen minutes, 십오 분 후에 take off shape, 즉 뭐를 이 모양을 이렇게 떨어뜨리면 되겠죠. 어, 그러면 이제 이거를 떨어뜨리면 뭐만 남고, 아이고, 예, 별 모양은 별 모양은 사라지고 옆에다가 이렇게 별이 사라진 형태만 빼고 이렇게 남게 되니까 이 별 모양만 빼는 옆에 무늬가 남게 되어서 예, 자기만 볼 수 있는, 자기만 가질 수 있는 그런 이제 예쁜 티셔츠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네, 그렇게 되고, 네, 두 번째는 Four Season 스카프입니다. 어, 스카프가 복수형이 이렇게 되죠. 스카프는 어떤 계절에도 시원하고 여름도 마찬가지입니다. 스카프를 차면은 되게 멋져 보입니다. 또는 만약에 당신이 스카프를 차면 당신은 멋있어 보일 겁니다. 네가 필요한 것은 두 가지인데요. 티셔츠하고 가위입니다. 첫 번째 단계는 어, 티셔츠의 윗부분을 잘라냅니다. 여기가 윗부분이 되나요?
그 다음 이 번 Put the lower part of the t-shirt on the table. 그럼 여기가 lower part니까 여기는 잘라내고 여기 부분이 lower part니까 여기를 테이블에 놓습니다. 이십칠 번, 아, 삼 번 문장 세 번째 단계. Make cuts along the bottom of the shirt to make the strip. 어, 여기가 윗, 아이고, 여기가 윗부분이고 얘가 아랫부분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바닥 부분이죠. Make the cuts along the bottom of the shirt to make the strip. Strip이란 얘기는 예, 긴 것을 보고 strip이라고 하니까 아랫부분 이렇게 잘라가지고 strip을 만들어 보죠. 그 다음에 pull the strip, strip을 당기면 됩니다. 어, 여기서 끝입니까? 아, 잠깐만. 네, 아무튼 여기는 아랫부분을 잘라서 이렇게 여기 부분을 잘라가지고 아마 스카프를 만든다는 것 같죠. 네, 그런 내용 같은데 아무튼 잘 이따가 뭐 다시 알아보고요. 그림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지금 여기 티셔츠하고 스카프를 만드는 부분은 그림을 그려서 이 과정이 어떤 과정인지를 물어보는 게 가장 좋은 문제인 것 같아요. 아마 교과서에 분명히 아마도 그 그림이 있을 거니까 그림을 보시고 음, 거기를 어떤 문장과 일치하는지를 잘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는 이게 순서로 나와 있는 글이기 때문에 이 순서를 기억하는 것도 되게 좋겠죠. 네, 순서를 반드시 기억하셔서 어떻게 두 개의 패션 아이템을 만드는지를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하나만 더 할 것은 여기 뭐 자른다는 표현이 이렇게 나오고 또는 떼어낸다는 부분이 이렇게 나오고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어, 여기는 자른다는 표현이 없나요? 네, 이렇게 자른다는 표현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쓸 때 어떻게 쓰는지 또는 자리가 어떻게 되고 어순이 어떻게 되는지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cut it out이라는 표현이 나왔고, 두 번째는 take off the shelf라는 표현이 있고, take out이었습니까? 네, 그 다음에 역시 뭐 put on scarf 이걸 적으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cut off 이것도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설명하려고 하는 것은 동사가 이렇게 두 단어가 한꺼번에 나와서 하나의 역할을 하는 동사를 두 가지 단어로 동사를 쓸 수 있다고 해서 이어동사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어동사의 특징은 명사가 올 때와 목적어가 이렇게 대명사가 올 때가 조금 다르긴 합니다. 자, 이렇게 써보면 어, 명사는요, 앞에 이렇게 동사, 이어동사 다음에 써도 되고 이어동사 중간에 써도 틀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뭐가 되면 대명사가 되면 중간에만 이렇게 위치를 하게 되고 문장 맨 끝에 쓸 수가 없는데, 명사는 자리의 제약을 받지 않기 때문에 뒤에 쓰거나 중간에 쓰거나 상관없지만 대명사는 즉 he 같은 말이나 him 같은 말은 이건 주어 자리만 써야 되고 얘는 목적어 자리만 써야 되잖아요. 그러죠? 그렇다면 it 같은 이 목적격 대명사는 목적어 자리만 써야 되니까 예, 자리의 제약이 따릅니다. 그래서 반드시 어떻게 문장 중간에만 이렇게 와야 됩니다.
문장 끝에 오면 안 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일 번처럼 cut it out은 맞고 이 번처럼 take off the shelf 되고 take the shelf off에도 상관없습니다. 삼 번도 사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만약에 이러한 표현이 뭘로 바뀌면, 대명사로 바뀌면 이렇게 중간에만 쓰지 마지막에 못 쓴다는 얘기죠. 네, 근데 우리 책에서는 지금 다 명사 표현만 있기 때문에 이 번, 삼 번, 사 번 즉 명사 표현으로만 적혀져 있는데 일 번 같은 표현하고 비교를 해보면 어떻게 자리가 위치가 달라지는지를 볼 수 있으니까 이 경우를 잘 보셔서 특히 일 번 같은 경우의 문장에서 뭐가 틀리다? cut out it이 틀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 페이지에서는 아마 그것이 조금 걸리긴 하고요. 나머지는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예, 나머지는 예, 특히 십칠 번에 it의 위치를 잘 챙겨보라는 얘기고 나머지는 아마 크게 문제 없이 순서만 잘 지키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우선 할게요. 끝.